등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일기 수강생들과 내빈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금융의 세계는 날로 커지고 첨단하고 있는데 그간 우리는 과연 체계적인 금융교육을 받아본 적이 있는지, 미래 변화상을 예측하며 효율적인 대비를 해본 적은 있는지, 아니면 주먹구구식으로 임기응변으로 대응한 것은 아닌지 반성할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이 대목이 뉴시스가 금융 아카데미를 개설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금융 철학에서 스테이블 코인과 같은 첨단 금융까지 금융 환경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과 전망을 제공할 것입니다.
저희 코스피가 거의 불장 수준으로 사천 피도 지금 뚫고 오천까지 달려가는 기세로 가고 있는데, 비단 그냥 그 주가가 올랐다는 그런 단편적인 그런 것이 아니라 저희가 기형적인 그 투기 시장이 부동산 시장에 있는 자금들을 생산적 시장인 자본시장 쪽으로 옮겨오는 큰 흐름 속에서 있는 것이다. 정부와 우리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정말로 그 자본시장 선진화가 필요하다는 그 인식하에 실제로 우리 산업을 뒷받침하는 생산적 금융의 금융의 역할이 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다 말씀드리고요.
저는 어디 가서 이런 얘기 합니다. 기술보다 앞서는 것이 돈이다. 왜냐하면 정말 좋은 기술을 가져도 그거를 산업화시키고 실제로 그, 그 선순환 체계를 만든다는 건 되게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금융은 미래를 좀 예측하는 그런 직관력도 아주 많이 필요하더라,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아침부터 그래서 많이 그러니까 성장적이고 성장이 없는 부분에서 이게 되는 연결 연결을 담당하게 되면 이 지역도 좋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엘에이에서 저축은행 대출을.